안녕하세요. 글로우팩토리 창원점 튜닝가라지입니다. 오늘 시공된 차량은 제네시스 DH G80 모델이고요. 비노출 시공으로 작업이 완료되었고 시공된 제품은 글로우모션 버전2 제품입니다. 일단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노출 시공 기법으로 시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경험이 많고 노하우가 많은 그런 업체에서만 시공을 꼭 받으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일단 저희 전국 글로우팩토리 지점에서는 해당 차량을 비노출 모두 다 시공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비노출로 시공을 하시게 되면 대시보드에 시공된, 지금 현재 시공된 모습인데요. 이렇게 조명이 오프되어 있을 때 전혀 시공의 흔적이 보이지 않고요. 틈새에 매립이 되는 그런 아크릴 제품의 방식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어도 마찬가지로 시공 흔적이 전혀 표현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퀄리티로 시공이 되는 것을 원하시면 저희 글로우팩토리 전국 지점에서 제네시스 DH 차량 비노출로 꼭 시공을 받으시고요. 자, 그럼 이제 시동을 한번 켜가지고 글로우모션 제품 엠비언트 한번 작동되는 거 한번 확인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을 걸면 welcome ceremony부터 차량 내부에서 기능이 구동되게 되고 그 이후로 이제 설정되어 있던 컬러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비노출로 시공을 했을 때 조명감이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굉장히 얇은 틈새에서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선명하고 진한 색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도어도 마찬가지로 아래쪽 도어 트림에 팔걸이 쪽에 빛이 지금 비치는 걸 보고 계십니다. 확실하게 비노출 간접 조명으로 표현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시공된 부위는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에는 기본 부위가 운전석 왼쪽, 그 다음에 전면부 대시보드 비상등 버튼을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 길게 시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도어, 몰딩 라인 이렇게 네 군데가 기본 부위고요. 해당 차량은 풋등, 그리고 기어 라인 양쪽의 포인트로 이렇게 시공을 하시게 됐고요. 이 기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우측 기어 라인은 우측 도어와 그 다음에 좌측 기어 라인은 여기 좌측 도어 쪽과 무빙 기능이 연동되어서 글로우 모션의 무빙 기능이 활성화될 때 같이 움직이는 그런 형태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도어 4 캐치 시공하셨고 4군데, 그 다음에 도어 포켓 하단 이렇게 해주셨고요. 원래라면은 1열에 1, 2열 모두 다 회오리 스피커도 시공이 되어야 되는데 재고가 없는 관계로 이거는 다음번에 다시 재시공을 하기로 하셨습니다. 자, 2열도 한번 보시면 2열 풋등, 2열 도어 쪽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부위로 모두 시공이 됐고 비노출로 이렇게 불빛 잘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2열 풋등도 같이 이렇게 시공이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DHG80 차량의 글로우 모션 컨트롤 방식 같은 경우에 두 가지를 지원합니다. 첫 번째는 핸들에 있는 스타트 버튼, 통화 종료 버튼, 이 버튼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 그 다음은 글로우 모션 전용 어플리케이션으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자, 어플리케이션 UI를 보시면 여기에 순정 연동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를 체크해 주시면 이 버튼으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짧게 2회 누르시면 컬러가 변하고요. 삑 하는 부조음과 함께 변경이 되고요. 당연히 단색도 이렇게 지원이 되고, 아까 보셨던 글로우모션 전용 컬러 레인보우 그라데이션까지 버튼으로 지원이 되는데, 순차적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약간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플에서 단색을 체크해 주시고 나가셔서 세 번째 색상 항목 들어가시면 여기 컬러 테이블에서 간단하게 색깔 변경하실 수 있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그라데이션 고정 또는 그라데이션 랜덤, 단색 크로스, 그리고 음악 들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댄스 모드까지 모두 다 여기 한 군데에서 다 변경 가능하시고, 여러 가지 각 무빙 기능에 대한 표현되는 컬러라든지 아니면 사용하지 않는 기능 on off라든지, 그리고 뭐 세레머니라든지 기어 무빙 타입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원되는 기능들을 여기에서 선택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원되는 기능들, 무빙 기능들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turn signal, 우회전 깜빡이를 켜면은 이제 우측 도어에 이렇게 무빙 기능으로 다 동작이 들어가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어 라인 쪽에 같이 무빙 동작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공조기 기능, 에어컨 버튼이 켜져 있으면 에어컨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이 바람 조절 버튼을 눌러 주실 때마다 양쪽으로 대시보드부터 뒷문 끝까지 쭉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꺼져 있으면 히터로 인식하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대시보드부터 뒷문까지 끝까지 다 표현되게 되고요. 그 다음이 도어 열림 무빙. 자, 문을 열면은 도어에서 열림 표시등이 들어오는 그 기능은 도어 네 군데에서 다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기능 중에서 이제 후진 넣었을 때 후진 모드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 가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 후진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에 있는 이 시야 확보를 위해서 ambient가 모두 다 점멸이 됩니다. 풋등은 들어와 있죠. 등은 은은하게 약간의 시야를 확보해 주도록 불이 들어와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다 점멸이 되고, 다시 파킹이나 드라이버 놓으면은 이제 다시 불빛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외에도 글로우 모션은 기본 단색만 표현하는 ambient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 컬러 또는 여러 가지 무빙 기능, 그런 것들이 이제 지원되는 굉장히 똑똑하고 영리한 스마트한 그런 엠비언트 시스템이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시동 off 세레모니 한번 보시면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DH 글로우모션 ambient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작입니다.